바깥에서 할머니가 지나가는데 순이가 담장으로 뛰어가고 빡이가 이렇게 뛰어가다가 서로 부딪혔어요. 그래서 씨씨티비 사각지대라 잘 안 보이는데 부딪혔는데 순이가 먼저 입질 들어갔어요. 그래서 빡이가 완전 뒤집혔고 순이가 올라타가지고 물어 뜯, 뜯다가 거기서 빡이가 나오면서 한번 딱 입을 벌려서 물었는데 빡이가 입이 크잖아요. 그래서 순이 여기 왼쪽 눈을 물었는데 여기가 좀 찢어졌는데 눈알 터질 뻔했네요. 입이 너무 커 빡이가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순이가 올라타갖고 물어 뜯은 건 순이인데 다친 건 또 순이야. 그러니까 빡이는 방어만 하더라도 걔를 다치게 해버린다니까. 일단 순이를 조금 왜 그랬냐 이렇게 조금 말을 했고 그냥 빡이는 가면 냅뒀어요. 뭐 방어한 것밖에 없잖아. 방어. 방어를 했는데 순이가 다친 건데 일단 순이가 먼저 입질을 날렸기 때문에 빡이한테 뭐라 안 했습니다. 아, 저 새끼 그냥 이, 그 방어만 해도 개를 다치게 만들어버려. 살상기술이야. 아유, 진짜. 아니, 적당히 그냥 방어해야지. 또 입을 갖다가 크게 벌려갖고 또 순이 얼굴 쪽으로 물어버렸네. 빡이가 좀 겁이 있습니다. 빡이가 좀 겁이 있다 보니까 자기를 좀 물어뜯으면 순간적으로 입을 벌려갖고 이런 얼굴 쪽에 살상 부위 쪽에 물어버려. 그게 좀 단점이에요. 백곰이는 순이가 저렇게 똑같이 공격을 해도 물지 않아. 다 물어뜯기고 그냥 등 돌아서 도망가 버립니다. 두 번이나 그랬어요, 백곰이는. 그러니까 백곰이는 뭐 그렇게 물리는 거에 대해서 겁이 안 나기 때문에 순이가 물면 그냥 물려주면서 도망가 버리는데, 빡이는 이제 초반에 물리면 빡이도 좀 피하긴 피하는데 순이가 입질이 좀 세게 들어가지잖아요. 그러면 순간적으로 스피드로 물어본다고, 얼굴을. 빡이가 좀 얼굴 부위를 많이 물어. 얼굴 부위를. 다리하고. 그러니까 얼굴 부위 좀 물다가 좀 싸움이 치열해지잖아요. 그럼 다리 쪽으로 들어갑니다, 입질이. 삼 년 전에도 순이랑 붙었는데 순이 여기 얼굴 시창 나갖고 제가 빡이한테 훈계하는 영상이 있는데 꼭 초반에는 얼굴 쪽으로 들어가. 이렇게 들어가, 빡이가. 백곰이랑 서열싸움 일 차전 할 때도 입을 벌려갖고 이 백곰이 눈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버렸어. 이렇게. 입이 엄청나게 큽니다.
다른데 뭐 개들이 싸울 때 뭐 목덜미라든가 뭐 이런 쪽을 공략 안 하고 빡이는 무조건 이 눈 쪽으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좀 싸움이 치열해지면 다리를 물고 흔들어 버려요. 그게 백곰이랑 틀린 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이면 마누라가 예를 들어서 남편을 때리려고 이렇게 들어와. 그러면 이렇게 방어만 하면 되잖아. 내가 힘이 더 세기 때문에. 근데 그거를 과잉 방어하느라고 어퍼컷으로 여자 턱주가리 갈겨버리는 거지. 아니면 눈탱이 이런데 주먹으로. 순이가 암만 그 호전적이라 하더라도 신체적인 레벨 사이즈가 빡이랑 엄청난 차이기 때문에 두상의 차이도 엄청납니다. 그러니까 빡이가 살살살살 백곰이처럼 그냥 이렇게 탁탁 방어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그게 안 돼. 겁이 나기 때문에 상대방을 그냥 급소 부위를 물어본다고. 일단 빡이는 멀쩡합니다. 순이가 막 올라타서 물어뜯어가고 빡이가 완전 뒤집혔어요. 땅바닥에 패대기 당했어요. 그 나무 있는 쪽, 담 쪽으로. 그러니까 씨씨티비 사각지대 완전 뒤집히고 순이가 올라타서 물었는데 빡이는 다친 데 하나도 없어요. 순이가 두상이 작기 때문에 이 무는 강도가 약하잖아. 그러니까 빡이는 이 등발이 크기 때문에 이빨이 잘 안 들어가. 자기보다 등치가 큰 빡이나 백곰이를 물어봤자 얼굴 부위가 아니면 이 몸통을 물어봤자 데미지가 안 들어가. 그게 구독자님들, 이 두상이 작은 개가 등치 큰 개를 물어봤자 데미지가 안 들어가 버려.
너 가만 안 있어? 일로 와.
왜 싸운 거야 또? 들어가. 야! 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, 나와! 나와! 가만 있어! 가만 있어! 야, 이 새끼야, 나와! 야! 야, 순이야, 나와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, 순이! 나와! 야, 이 새끼야! 가만 있어! 가만 있어! 가만 있어! 나와! 가만 있어! 가만 있어! 가만 있어! 이것들이 그냥 아, 아침부터. 가만 있어! 야, 순이 들어가, 너. 너 순이 들어가. 너 순이 너 진짜, 이씨. 곰돌아! 일로 와봐.
너 싸움박질 할래 너? 이게 뭐야 이거? 두 개 시켜놨더니 이게 뭐야 진짜. 너 싸움박질 할래? 니가 뭐 시필이야 뭐야 씨발. 야, 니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자꾸 싸움박질 하냐? 네 살인데 다 돼가는. 너 어제 싸우고 오늘 싸우고 이게 지금 뭐 하는 짓거리야? 또 찢어졌잖아 여기! 야 곰돌이, 곰돌이 일로와, 일로와. 앉아. 너 앉아, 앉아. 너 그 순이를 왜 공격한 거야 너 아침에? 어? 나 순이가 공격했는지 알았더니 너, 야, 니가 왜 순이를 고, 고, 공격하냐? 어? 이 새끼가 진짜. 야, 너 왜 순이를 공격했어? 지금 곰돌이를 살펴봤더니 부견 백곰이가 지 엄마 편 들어서 곰돌이 엉덩이 쪽하고 이쪽을 좀 물었는데 이건 찢어진 데가 없습니다. 뭐 이런데 물렸잖아요. 멀쩡하고. 보자. 찢어지지 않았어. 또 여기였지. 백곰이가 여길 물었는데 찢어지지 않았어. 백곰이가 여기 물고 여기 물었거든. 멀쩡해요. 야, 백곰이는 힘 조절해갖고 너 니가 안 찢어졌는데 너는 순이를 갖다 그렇게 찢어트려 놓으면 어떡하냐 임마. 힘 조절해야지. 이 새끼가 진짜. 너 싸움박질 할래? 니가 그렇게 힘이 세? 니가 그렇게 힘이 세? 어? 야, 순이, 순이 얼굴이 이게, 이게 뭐냐 이게? 어? 이 새끼가. 니 주가리가 대팠잖아. 니 주가리 이쁜 얼굴이 이게 뭐야 이게 지금. 어제 또 빠개한테 물 물려갖고 지금 눈이 지금 찢어져갖고 눈이 완전 방탱이 돼 있고, 여기 또 곰돌이한테 물려갖고 다 찢, 찢어졌고. 힘 조절해서 물어야 돼. 그렇게 가족을 갖다가 그렇게 무식하게 물면 안 돼, 곰돌아.
빡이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힘 조절해서 물어야 돼. 그, 그렇게 무는 거 아니야. 야, 백곰이는 무조건 순이 편이야. 백곰이는 지 엄마 편. 순이가 어떤 개랑 싸우든 백곰이는 무조건 순이 편이야. 어제 만약에 펜스문 열어줬으면 빡이랑 붙어갖고 빡이가 많이 다쳤을 거야. 백곰이도 좀 다쳤지만. 백곰이가 지금 몸무게가 제일 진돗개 열 마리에서 탑이잖아요. 삼십 킬로그램를 돌파한 게 백곰이가 지금 한 삼십육 킬로그램 돼요. 빡이는 한 이십칠 점 칠, 이십팔 킬로그램 조금 안 돼요, 빡이가. 야, 내가 안 말리면은 니네 완전 그 울프처럼 불구된다. 그래도 이거 쉽게 말린 겁니다, 구독자님들. 개 막 지금 막 아침에 막 세 마리, 네 마리가 엉켜 있었잖아요. 그 상태에서 뭐 일 분이 안 넘어간 것 같은데, 시간이. 한 시간이 사십오 초. 사십오 초 만에 어찌됐건 제가 뜯어 말렸잖아요. 이렇게 쉽게 못 말려요, 구독자님들, 시청자님들. 진돗개 개싸움 하는 거 보면 일 대일 싸워도 이거 주인이 쉽게 탁 떨어뜨리지 못합니다. 상대방이 물어뜯기 때문에 내가 물어뜯는 행위를 멈춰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단 말이지. 순이가 멈추면 이게 물어뜯고 이게 멈추면 또 순이가 물어뜯기 때문에 싸움이라는 게 두 마리가 동시에 딱 멈춰야 끝나는데 한 마리가 공격을 때려버리기 때문에 다른 한 마리가 그걸 방어하려고 물어뜯기 때문에 이 싸움이라는 게 딱 떨어뜨려지는 게 이 개싸움이 엄청나게 힘들어요, 구독자님들. 무조건 일 분 안에 끝내야 돼요. 뜯어 말려야 돼요. 그러니까 일 대일로 싸운다 하면 이십 초 안에 말려야 되고, 개들이 뭐 여러 마리가 싸우게 되면 무조건 그건 좀 힘든데 일 분 안에 말려야 돼요. 일 분 안에. 일 분을 넘겨버리면 막 몸 막 서너 군데 찢어지고 뭐 뼈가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. 순이하고 곰돌이 싸웠잖아요. 이거 분리하지 않아요. 지금 순이는 방에 있고 곰돌이 있잖아요. 바로 합사해버립니다, 저는. 이거 싸웠다고 해서 분리 안 하고 제가 좀 예전하고 조금 다른 방법 써요, 구독자님들. 예전에 싸우면 개들을 분리했는데 요즘은 그냥 합사해버립니다. 곰돌이 여기 있고 순이 여기, 여기 있잖아요. 이게 또 싸울 수 있는데 이걸 제가 목소리를 좀 크게 해서 개들이 주인을 좀 겁나게 만들면은 싸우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주인을 좀 무섭게 생각하면 싸우지 않아요. 너는 먹지 말고 임마. 싸움박질 해놓고 임마 뭘 먹으려고 임마 또 간식을 드니까 임마 쉬고냐 임마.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임마.